안녕하세요. 새순입니다. 목소리를 직접 녹음해서 영상을 만드는 건 처음인데요. 오늘은 제가 책장 정리를 하면서 어, 소개드리고 싶다라고 생각이 든 책 여섯 권 정도를 가지고 와봤어요. 음, 내용은 자세히 알려드릴 수가 없지만 기회가 되신다면 구해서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행히 얼마 전까지 절판된 줄로 알고 있던 책도 최근에 다시 재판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 어, 인터넷 서점이나 가까운 이제 오프라인 서점에서 구하실 수 있는 책들로만 여섯 권을 추려놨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에는 삐약이 엄마. 구름빵으로 유명하신 이제 백희나 선생님의 책인데요. 제 기억이 맞다면 제가 이천십팔 년에 이 책을 구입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삐약이 엄마. 애기 이름은 삐약인데 엄마가 고양이죠. 어, 그런 것 같아요. 그 제가 좋은 책이라고 선택하는 책들을 보면 오늘도 여섯 권 정리하면서 느낀 건데, 음, 저는 구십 년대생이거든요. 그 일반적인 가정, 어떤 정상가정이라는 표현에 들어가지 않는 공동체 이야기를 담은 책들을 저는 좀 감명 깊게 읽는 것 같아요. 어, 생각해보고, 생각해보고 다시 읽어보니까 삐약이 엄마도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어, 직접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재밌습니다. 사실 삐약이 엄마 샀던 거는 내용은 몰랐는데 이 외모가 강렬해서 샀었어요. 책으로 얘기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랬구나. 치웨이 선생님이 글 그림을 그리셨, 어, 그리고 쓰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국제도서전에서 구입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 책이고요. 뒷표지를 보면 어, 서의 푸념 한마디가 부풀려져 유언비어가 되었어요. 소문 퍼뜨리기와 소문 밝혀내기를 비교 판단할 수 있는 지혜의 힘을 배워요. 이 지혜의 힘 많이들 못 배우죠. 저도 <laughs> 언제 이걸 제대로 <laughs> 배우게 될지. 이 책이 재밌어요. 어떤 부분이 또 재밌냐면, 어, 표지 하단에 보면 보실 수 있는데 백팔십 도 돌려보는 거꾸로 그림체. <laughs> 처음에 읽어서 끝까지 갔을 때는 굉장히 무거운 마음이 들거든요. 어, 반드시 백팔십 도로 다시 돌려서 안 볼 수가 없는 책이에요. 어, 꼭 구해서 읽으실 수 있길 바라고요. 어, 저의 지인이신 분들은 저한테 빌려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책은 할아버지가 사랑한 무지개. 무엇보다도 제일 행복했던 게 이 책을 표지만 봐도 정말 화려하거든요. 이 색감? 너무 행복함이 뭔지 느낄 수 있는 색들의 향연인데 이 책 안을 열어보면 감탄이 절로 나와요. 어, 정말 무지개, 이게 나이가 들면서 그렇고, 그리고 저도 무지개를 보고 뭐 놀라거나 감탄을 했던 기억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서울에서 태어나가지고 그냥 서울에서 나고 자라고 그러면서. 근데 참 그 무지개 자체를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감탄, 그 벅참, 그런 거를 또 굉장히 그림의 색감으로 또 표현을 하신 느낌이 들고, 지금도 다시 열어서 봐도 감탄이 나와. 이 책을 살, 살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이렇게 서로에 대한 차별이 심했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삶 자체가 싸움이긴 한데, 제가 유-, 좀 유난히 좀 예민한 것 같긴 한데, 다수가 굉장히 일상으로서 당연하게 누리는 것을 누군가는 투쟁을 하면서 쟁취를 해야 된다? 그 불합리함을, 음, 아프게, 정말로 진심으로 아프게 받아들일 수 있는 시민이 많은, 많이 있다면 조금 세상이 달라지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다음 안아보자, 안아보자라는 책. 그러니까 개인의 인연, 개인의 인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만드는 책인 것 같아요. 음, 제가 살면서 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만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애착 대상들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 책인 것 같아요. 너무 가볍게 여기죠. 주변에 있는 존재들. 그리고, 그리고 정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생각하는 개구리. 생각하는 개구리가 이제 일본 작가분이에요. 이와무라 카즈오 씨의 작품인데 제가 이 책을 정말 좋아해서 그 생각하는 개구리 작가님인지 개, 생각하는 개구리 박물관인지 모르겠는데 미술관이 있대요. 이와무라 카즈오 선생님의 미술관인 건지 이 책에, 어, 수록된 일러스트를 전시한 미술관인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박물관이 있다 그래서, 어, 그 몇 년 전, 한 칠, 팔 년 전에 구글 맵에 표시를 해뒀어요. 근데 그렇게 표시만 해두고 계속 못 가고 있네요.
생각하는 개구리가 사실 절판이었어요. 그런데 다시 재판 중이고 지금, 아니 지금은 다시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시리즈가 이거 말고도 이제 세 권이 더 있거든요. 또 생각하는 개구리, 아직도 생각하는 개구리, 깊이 생각하는 개구리. 총 네 권 시리즈예요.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그 네 권을 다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 책을 빌려주는 족족 너무 인기가 좋아서 많이 낡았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책도 많이 낡았고, 어, 그때는 또 많이 빌려줄 수밖에 없었죠. 저 절판이 중간에 됐었기 때문에. 지금 봐도 참 어떤 철학적인 책이죠. 처음에 나는 누구, 너는 누굴까, 왜 우리는 우리일까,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대화가 진행이 되거든요. 갑자기 생각났는데 소피의 세계에도 아마 비슷한 질문으로 이야기가 전개됐던 것 같아요. 서양 철학의 어, 어떤 기틀부터 알아볼 수 있는 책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책은 훨씬 쉽게 사건 만화처럼 어, 일러스트들이 나열돼 있고 훨씬 쉬운 방식으로 어린 친구들도 어떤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질문을 같이 생각할 수 있게 하는 책이에요. 처음에는 그냥 귀엽죠. 귀엽고 저도 이거 언제 처음 봤지? 제가 아마 초등학교 저학년 때 처음 읽었던 것 같아요. 어, 엄청 오래된 책이죠. 음, 전 구십 년대생이니까. 마지막 있잖아 누구씨. 이 책은 그 출판사 설명을 보-, 출판사 소개를 보면 정오의 따사로움과 열정을 담은 어른들을 위한 그림책을 만듭니다 라고 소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어른을 위한 책이구나 라고 유추를 해봤는데, 제가 이 책을 이천십팔 년에 구했었거든요. 아, 그때 읽었을 때는 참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요. 마음이 너무 동요되고 그런 책이었는데, 음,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책을 사실 소개를 드릴까 말까 고민을 했지만 그때는 이 책이 너무 암울하게 느껴졌었어요. 슬픈 내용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다시 또 읽어보면 위로가 굉장히 많이 돼요. 네. 그래서 날이 갈수록 삶의 위로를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삶의 의미를 찾기는 점점 힘들어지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참 위로가 많이 되는 책이라고 느꼈고, 그렇죠. 살다 보면 정말 억울한 일도 많고 그 억울함을 남을 해코지하면서 해결하려는, 해결도 아니에요. 화풀이를 이제 남을 해코지하면서 하는 사람들이 생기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을 겪고 피해자가 되면서도 내가 스스로 구축한 세계에서 뭔가 답을 찾는다? 외부에서 보면 비극일 수 있는데 나쁘지 않은 해결책이라고 봐요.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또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다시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이렇게 체계적이지 못한 상태로 책 분석을 하게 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음, 모든, 어, 어떤 번아웃이나 <laughs> 예전처럼 어떤 지적 능력을 사용할 수 없게 된 모든 분들께 아, 참 심심한 위로의 <laughs> 말씀드립니다. 저를 포함해서. 예. 그리고 음, 그런 와중에도 우리 한번, 음, 나의 감성과 그 내, 우리 뇌의 치유력과, 요즘은 그 말도 많이 들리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재활 공부할 때 많이 들었던 말인데 가소성. 우리 뇌의 가소성을 이제 뭐 일반적으로 이제 생활하시는 분 일반, 일반, 일반적으로도 쓰시더라고요. 그 가소성. 다시, 어, 어떤 음, 대체제를 찾아서, 어, 이전의 기능 혹은 그 이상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회복하는 능력을 한번 믿어보면서, 어, 좋은 책 많이 보고요. 좋은 풍경 많이 보고, 어, 물론 그런 상황에서, 어, 우리가 두 발 붙이고 살고 있는 세상의 아픔을 모른 척하지 말고 살아가 보자고요. 네, 아유 무슨 책 소개가 뭐 이딴 식으로 끝나는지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기회가 되면 또 여러 가지 책 발견하는 대로, 음, 보관해 뒀다가 소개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 저작권 문제도 있고 여러 이유로 어, 내용은 뭐 제, 제대로 말씀을 못 드리지만 참, 어, 뭐 좋은 책들이 막 출판사 사라지고 절판되고 이런 거 보면서 사-, 사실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아요. 뭐 이런 그림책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전자책 나오기도 힘들잖아요. 음. 근데 또 이렇게 저 같은 사람이라도 이렇게, 어, 뭔가 좋은 책을 얘기를 해서 소문이 나서 필요하신 분들, 흥미를 가지시는 분들이 한두 권씩만 더 사주셔도 참 다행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오월 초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책 한번 궁금하시면 차가 찾아서 주-, 주문하시고 구입하셔서 한번 읽어보세요. 소장 가치가 충분히 있는 책들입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